유신TV 김유신입니다. 반갑습니다. 월요일 아침 조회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너무 선선해져서 좋아요. 한국의 가을 날씨만 <laughs> 평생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거절을 성장 기회로 만드는 3단계 대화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이야기 나눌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거절 되게 두려워하시죠. 거절이라는 건 뭐 여러 가지의 거절을 의미해요. 여러분들 recruiting 가서도 거절이 있을 거고, 아니면 뭐 파트너와의 관계에서 뭐 제안에 대한 거절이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그 모든 것들을 포함해서의 거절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우리는 특히나 거절이 많은 문화에 살고 있잖아요. 환경에 살고 있고. 자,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에서 그러면 거절의 의미가 뭔가, 이거부터 이제 여러분들이 한번 환기시키고 넘어갈 필요가 있습니다. 일단은요, 거절은 너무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즉 무슨 얘기냐, 우리 인간 사회에서는 기본적으로 거절이라는 게 다 있죠. 근데 우리는 특히나 제안을 해야 되잖아요. 뭐 사업을 제안하든 아니면 제품을 제안하든, 그러다 보니까 거절의 횟수가 많아지는 것 뿐이지 거절은 자연스러운 일이라는 거 여러분들 꼭 인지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거절은요, 실패가 아니라는 겁니다. 이건 데이터예요. 데이터. 무슨 말이냐면은 내가 이렇게 했을 때 거절이 많더라, 저렇게 했을 땐 거절이 적더라, 이렇게 데이터로 받아들이셔야지 거절을 실패로 받아들이시면은 이거 게임 안 나옵니다. 세 번째, 거절은요, 나에 대한 거부가 아니라는 겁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가가지고 제안을 했어. 근데 거절을 했어. 너 싫어! 이게 아니라는 겁니다. 제안, 상대방의 상황이 일치하지 않는 것 뿐입니다. 이 제안을 했을 때 이 부분에 대해서 내가 내 상황이 맞지 않는 케이스도 있어요. 사업을 하자고 했는데 나 지금 일하고 있어서 못해, 나 바빠서 못해, 이런 거일 수도 있고, 제품에 대해서 화장품을 제안했는데 나는 화장품 집에 많아, 뭐 이런 식으로 상대방의 상황의 불일치가 가장 많은 케이스가 이 거절에서 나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나에 대한 거부감으로 생각하시면 거기서부터 얘기가 안 된다니까요. 이러면 멘탈 영역으로 빠지기 시작해요. 자, 거절의 관점을 바꾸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게 마인드셋의 전환인데, 감정은 제발 좀 거절해서 빼셔요. 객관적으로 보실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내가 부족해서 거절당했나 <laughs> 이러면은 이제 그때부터 쑥 이렇게 동굴로 빠지게 되는 거죠. 어떤 이유 때문에 거절당했지를 보셔야 됩니다. 내가 부족해서가 아니라 어떤 이유 때문에 거절당했지, 이거를 파악하시는 게 진짜 중요해요. 이게 프로페셔널의 관점입니다. 개인적으로 공격으로 받아들이시면 안 돼요. 개인적인 공격, 저 사람이 나를 거절했어? 이러면 해보자는 거지, 이런 식으로 이 공격 형태로 받아들이시면 이건 뭐 말이 안 된다는 겁니다. 사업의 피드백으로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께서 피드백을 많이 생각하셔야지 성장이 있지, 피드백이 아니라 거절만 당해서 상처받았어, 총 맞았어 이러시면은 여러분들의 성장은 없다라는 겁니다.
거절을 기회로 만드는 이제 3단계 대화법에 대해서 아주 구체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들으십시오. 들으십시오. 제발 좀요. 상대방의 거절 이유를 먼저 들어주고 공감하는 자세를 보일 필요가 있습니다. 상대방이 거절을 했어. 그럼 거절했으면 거기서 아, 예, 알겠습니다 하고 이렇게 나오시는 게 아니라 상대방이 거절한 이유가 뭔지를 여러분들 공감하는 자세가 먼저 필요합니다. 아, 그러시군요. 말씀해 주신 부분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상대방이 거절했지만 거절한 것에 대해서 충분히 공감을 해주는 겁니다. 그러면요, 상대방도 거절했으니까 좀 겸연쩍잖아요. 근데 그럴 때 여기서 끝나면 상대방도 그냥 감정으로 상해서 끝나는 케이스가 많은데, 이렇게 경청을 해주시고 공감을 해주시면은 상대방이 이거 뭐지? 한 번 더 얘기해야 되나? 뭐 이런 상황이 벌어집니다. 이게 2단계입니다. 질문하기입니다. 거절에 진짜 이유가 있을 거예요. 거절하시는 분들은요, 대부분 표면적인 이유와 내적인 이유가 따로 있습니다. 표면적인 이유를 여러분들한테 얘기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이 내적인 이유가 분명히 있을 건데 이걸 위한 질문을 던져보는 겁니다. 혹시 어떤 점이 가장 망설여지세요? 사업을 하시는데 어떤 점이 가장 망설여지시죠? 이 제품을 구매해 보시는데 어떤 점이 가장 망설여지시는지요? 이렇게 물어보는 겁니다. 즉 실제적으로 당신이 거절한 이유가 무엇인지를 갖다가 구체적으로 얘기해 달라고 접근하는 겁니다. 외적 거절이 아니라 내적 거절이 무엇인지 물어보는 거죠. 세 번째입니다. 솔루션을 제시하는 겁니다. 어차피 거절 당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상대방의 진짜 고민을 바탕으로 한 번 더 제안해 보는 겁니다. 맞춤형 솔루션, 맞춤형 정보를 제공해 보는 겁니다. 자, 시간이 없어. 내가 시간이 없어. 시간이 없어가지고 사업을 못 하겠어요. 막 이렇게 얘기하시면, 시간이 없으시다면 그 구체적인 이유죠. 진짜 고민이죠. 여기를 바탕으로 해서 하루 10분만으로도 사업이 가능한 방법이 있답니다. 예를 들어서 AI 마케팅을 알려드려도 되고요. 맞죠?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상대방에게 진짜 고민에 대한 솔루션, 왜 거절했는지 여기에 대한 솔루션을 제시하는 거, 이게 바로 여기서의 핵심이라는 겁니다. 이 3단계 대화법만 여러분들께서 이해하셔도 여러분들의 거절이 기회로 바뀌는 그런 상황이 더 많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꼭 이 3단계 대화법 꼭 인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거절 한 번은요, 성공에 한 발자국 더 다가간 겁니다. 오늘 여러분들께서 거절 한 번 다 받잖아요. 그러면은 이걸 갖다 그냥 아이고 총 맞았어 이러고 계시면은 여러분들 성장은 없을 거고요. 아, 거절을 받았어. 그런데 이 거절의 이유가 뭐였지? 그럼 다음번에는 이 거절의 이유를 갖다가 내가 이 승낙의 이유로 한번 만들어 보자라고 여러분들 한 단계 더 나가실 수만 있다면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이든 여러분들 현생에서든 정말 성공하실 수 있을 겁니다. 거절은요, 당하셔야 됩니다. 더 많이 당하셔야 됩니다. 당하시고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걸 피드백화해서 정보화하셔가지고 한 발짝 더 나가셔야 됩니다. 이게 우리가 꼭 해야 될 일입니다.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은 특히나 더더욱 그렇죠. 자, 오늘 강의 PPT와 각종 영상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카톡방에 들어오시면 되는데, 카톡방 모르시는 분들은 저기 아래 게시판에도 나와 있고 저한테 카톡 보내주시면 링크 바로 보내드릴게요. 항상 이 아침 조회 자료 PPT로 무조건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과 많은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AI inbound 마케팅이 이 앞으로의 네트워크 마케팅 10년 100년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AI 네트워크 마케팅 inbound로 어떻게 여러분들께 들어오실 수 있는지 알려드리고 있죠. 저도 요즘에 열심히 광고 만들고 파트너들이랑 만들어서 열심히 뿌리고 있습니다. 10월 19일 날 3차 교육 진행됩니다. 이번에는 여러분들 구글 베오3와 그다음 수노 AI를 통해서 여러분들 영상 직접 만드시는 거 알려드릴 거예요. 되게 후기가 너무 좋습니다. 네트워크 마케팅 나 AI 한 번도 안 해봤다 이런 분들 모두 다 참석하셔도 됩니다. 자, 기적의 확언 외치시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기적의 확언은 그냥 외치시지 마시고 여러분들 마음속에 모든 것들을 같이 함께 울릴 수 있도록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정말 감사합니다. 난 참 행복해. 못할 것도 없지. 난 참 풍족해. 정말 감사합니다. 난 참 행복해. 못할 것도 없지. 난 참 풍족해. 정말 감사합니다. 난 참 행복해. 못할 것도 없지. 난 참 풍족해. 여러분들과 함께 오늘 이 거절을 우리는 일상화해야 된다고 말씀드렸고 거기서 성장하는 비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우리는 거절이 일상입니다. 그냥 받아들이시고 감정으로 받아들이시는 게 아니라 피드백으로 받아들이셔서 여러분들 성장의 주된 동력으로 삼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랑하고요. 일주일 동안 파이팅입니다. 안녕.